간다. 가자. 가자. 와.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제가 일 세대 도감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일 세대 도감 전부 채워볼 겁니다. 갑시다. 우리 황금색 대구리. 대구리는 통신교환을 해서 진화를 해야 하죠. 그러니까 연결의 끈을 사용해서 진화를 시켜봅시다.
우와!
이야, <laughs> 제 친구 중에 딱구리 닮은 친구가 있는데. <laughs> 음, 좋아요.
안 키모지?
아, 귀엽다. 어, 이렇게 살랑살랑 움직이네. 얘네 이렇게 꾸벅꾸벅.
뭐지?
어허, 크다. 생각보다 크구나. 아, 걸어다니네. <laughs> 초롱초롱한 거 봐. 어. <laughs> 자, 왕눈에는 레벨 삼십에 진화하기 때문에 진화시켜봅시다. 뭐야. <laughs> 야, 뭔가 무서운데? 일단 알겠어. 구십사 번 팬텀. 팬텀도 통신교환 진화하기 때문에 연결의 끈을 사용해서 진화시키면 되겠죠?
이야!
나 때는 팬텀이 부유였는데. 그럼 그 전에 먼저 분볼, 어, 히스이로 만들까? <laughs> 디자인 참 마음에 든단 말이죠. 야, 불타는 거 봐. 바닐라 마을에서 나옵니다. 또가스랑 그리고 슬리퍼 둘 다. 근데 밤이 돼야 돼요. 아, 얘는 확률 자체는 괜찮은데 조건이 좀 까다롭네요. 플레인, 그러니까 바닐라 마을까지 와야 되니까.
키, 키, 키모티!
또가스야 잘 지내냐. 죄송합니다. 어, 나다. 어, 여기도 나왔다. 또가스야.
포도가스 진화 완료. 나왔다. 럭키. 아니! 아니, 내 럭키가 동글동글 돌이 됐어.
Here we go again.
나왔다. 핑복.
순식간에 벌어진 돌발 행동.
어? 핑복, 핑복. 자, 마우스 클릭에 매우 유의해. 전설의 포켓몬보다 조심히. 다 감전만 걸어. 절대 치지 마. 야, 내 거 훔쳐갔어. 내 망나뇽 나이테를 훔쳐갔어. 후. 어, 그대로 있구나. 다행이다. 아, 좋습니다. 시라소몬이랑 홍수몬. 근데 영 점 삼칠 퍼센트라고?
아, 오늘 진짜 족같다.
오호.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베루키다. 아, 드디어 나왔다. 야, 일로와. 나이스!
이야!
여러분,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요. 백삼십칠 번. 이거 폴리곤인데 이렇게 피씨 옆에서 소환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은 폴리곤 십사 점 일삼 퍼센트 뜨죠? 근데 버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뜨기만 하고 소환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거 거의 몇 시간 동안 실험을 해봤는데 안 떠요. <laughs> 그래서 이건 폴리곤을 제외하고 도감을 전부 채울지, 아니면 여러분이 미션을 주시면 그 중에 임의로 제가 미션 하나 골라서 완료하고 폴리곤을 받을지 여러분이 정해주세요. <laughs> 아, 이로치가 이쁘네. 약간 파스텔 톤으로 이쁘네요. 뽀뽀라.
気持ち。
<laughs> 어, 괜찮은데? 이거 안녕하고 있네. 많은 재미를 주었던 잉어킹 진화를 봐야겠죠? 야, 와, 비주얼이 진짜. 너가 전설의 포켓몬 해라. 백삼십팔부터 백사십이 화석입니다. 제가 화석을 준비해놨죠? 아, 이거 채워야 되네.
기억의 덩어리를 한 번, 두 번. 자, 순서대로 암나이트, 투구, 프테라인데요. 조개, 껍질, 호박. 기다리면 되겠죠?
내가 왔다.
픽시. 날개 움직이네. 오, 뭐가 형성이 된다. 오호. 다 됐다는 거겠죠? 야, 한번 보자. <laughs> 아니, 혼자만 이렇게 큰 거 뭐야. 아, 귀엽네, 얘네. 와, 미쳤다. 펄럭펄럭. 얘들아? 얘들아? 어. <laughs> 어, 따라, 따라오는데. 어, 그래. 이야. 하나씩 쓰렴. 어, 그래. 쓰고. 어, 너는 여기에 쓰는구나. 너는? 아, <laughs> 여기. 어, 딱 맞네. 어, 좀 무겁겠는데? 이야. 야, 투구포스 진짜 멋있다. 물론 너도 멋있어. 이야, 싸나운 거 보소. 백사십사, 백사십오, 백사십육. 그 다음에 백오십 번 남았는데요. 과연 뭘까요? 네, 맞습니다. 썬더, 프리저, 파이어, 그리고 뮤츠 잡으러 갑시다. 프리저는 추운 지형에서 이게 뭐라 읽어야 되지? 타이달? 티달? 시달? 얼음의 돌 세 개를 지니고 추운 지형에서 우클릭. 그러면 이제 프리저가 나옵니다. 어딨니? 얼씨구?
아, 오늘 진짜 족같다.
아예 몬스터도 많은데. 간다. 타이마볼도 제대로 챙겨왔다고요. 볼부터.
이건 나.
오케이. <laughs> 제 파티가 얼음한테 좀 약하긴 한데 양념은 다 쳤고. 엘레이드 수고했다. 우리 부광이가 버티자. 오호! 역시 마비에다가 칼등치기. 다음은 파이어인데요. 파이어도 소환시키는 아이템은 동일하고 그리고 세 개의 불꽃의 돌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화산 biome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슛! 그렇지. 또 지하에 소환되기만 해.
아, 오늘 진짜 족같다. 아휴.
아니, 왜 그러시는 건데요? 파이어다 이거야? 가자. 퀵볼부터. 퀵볼에 잡혀주면 얼마나 좋아.
뭐 이런 거지 새끼가 다 있어!
아이고. 어이구, 못 꼈다 너. 해청이면 일단 마비부터. 그리고 바로 엘레이드로 교체. 반좀 보자. 칼등치기. 오케이, 이러면 사이코 커터 써도 되겠다. 음, 좋다. 날씨? 날씨 쓰지 말아줘. 그렇지. 아, 타이마볼. 십 턴째부터 타이마볼. 아, 그래, 날씨만 쓰지 마.
좆됐다.
아, 나이스! 동일한 이 벨 아이템. 평원이라고 하는데요. 해바라기 평원에서도 나오려나? 슛! 오케이, 나온다. 저 위에. 저 있다. 얘는 전기자석파가 안 통하니까 최면술로 가야겠는데요. 가자. 퀵볼부터.
어?
날씨는 다 있네. 비바라기 폭풍수계? 아니면 비바라기 번개? 재워. 나이스. 어, 아, 이게 눈 감고 자는구나. 일 등치기. 오케이. 한 번만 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쯤이면 되겠다. 나이스! 최면술. 최고의 기술. 어두운 숲에 왔고요. 자, 슛! 오케이. 저쪽 위에 꼬리가 보였는데. <laughs> 어, 좋아. 와, 멋있다. 가자. 어, 이렇게 멈춰 자세하네. 멈춰. 퀵볼은 던지지 맙시다, 그냥. 일단은 내구력 맛 좀 보자. 어, 단단하네. 급소가 이 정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부터 칼등치기. 그래, 흰안개만 계속 써. 어, 급소. 칼등치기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하이퍼볼. 음, 오케이. 그래, 그래, 흰안개. 공격기가 없니?
뒤까지 오다니. 나이스! 네? 아이, 파팡이 형. 파팡이 형이 여기 왜 있어? 나이스, 파팡이 형까지. 그러면 이렇게 저번에 잡은 뮤가 일 세대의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일 세대 도감은 폴리곤을 제외한 모두를 잡았습니다. 아, 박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 세대도 잡을 생각하니까 아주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 세대는 X가 좀 많네요. X는 아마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아, <laughs> 우리 삼형제, 독수리 삼형제. 썬더는 근데 약간 이- 이렇게 약간 삐딱하게 보네. 그러니까 얘네는 이렇게 그냥 정면으로 보는데 얘는 어, 이렇게 삐딱하게 삐딱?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목만 돌리네. 한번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삐딱하게 삐딱하게 때려버리고. 다음은 프리저 사철로. 오케이, 오케이. 얘 기본적으로 kiting을 하네. 파이어. 야, 얘는 야, 길거리 싸움부터 들어가. 그렇지. 폭풍. 어? 어, 에임이 이상한 거야, 뭐야? 아니, 마이농. 아니, 아니, 무장색 패기? 이거 지금 뭐야? 잘 피하는 거야, 못 맞추는 거야? 어쨌든 푸린 열풍을 맞아라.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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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풍선 빠지네. 풍선을 주네? 뭐 이런 건 또 처음 알았네. 그 다음, 뮤가 뮤츠의 부모인 셈이죠. 뮤의 디엔에이를 갖고 만들었으니까. 아, 얘는 아쉽게도 모션이 아직 추가가 안 됐다. 손가락 흔들기 한번. <laughs> 오, 고수인데? 어, 이렇게 멈춰.
멈춰!
자, 사이코 브레이크. 오, 오, 뭔가 약간 장풍 쏘듯이 쏘는데요? 와, 아니, 아니, 뭐 있다, 여기. 이펙트가 나온다. 길거리 싸움 기대되는데?
오오오오. 아, 장풍 쏜다. 그렇, 오. 역시 뮤츠야. 얜 다르네. 문어크까지. 하지만 뮤츠하면 뭐다? 메가진화를 빼놓을 수 없다. 가볼까? 사이코 브레이크. 와, 와, 아니, 두 손으로 이렇게. 야, 진짜 약간 범접할 수 없는 상대라는 느낌이 든다. 어, 어, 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아, 뭐야, 악타입이라 안 죽는 거야? 아, 이런 것까지 고증해놨어? 다음은 X. 간다.
키, 키, 키모티.
어? 버그인가? 아, 아직 구현이 안 됐나봐요. 하, 정말 아쉽다. 너는 Y를 끼고 있거라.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일 세대 도감, 폴리곤을 제외한 모든 일 세대 도감을 채웠는데요. 와, 메가뮤츠 진짜 멋있는데 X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X가 빨리 추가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러분, 폴리곤을 어떻게 할지, 미션으로 얻을지, 폴리곤을 제외한 채로 이 세대 도감을 넘어갈지 그거는 댓글에 써주세요. 감사합니다.